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척척이로보트 피자입니다. 여기 스마트 모양에서 만들었고요. 네, 스마트 모양에서 되게 이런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네요. 그죠? 역시 구십 년대로 추정되고, 네, 이 시리즈는 햄버거, 피자, 포테이토, 치킨 이렇게 있는데 제가 햄버거와 치킨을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피자와 포테이토는 어? 햄버거도 구했습니다. 치킨만 구하면 됩니다. 치킨. 치킨 있나? 없어요. 치킨만 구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치킨 갖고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자, 피자입니다. 이 육 탄이라고 되어 있어요. 벌써 육 탄이면 최소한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사, 육, 이십사, 스물네 개거든요. 근데 그 저번에 영상에 보시면 뭐 카세트나 생맥주는 여덟 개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여덟 개 세트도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한 삼십 개, 삼십 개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그거는 계속 찾아보도록 하고요. 자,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아, 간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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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해. 설명서 보세요. 네. 매우 매우 간단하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피자. 당연히 피자 앞뒷면이 있을 거고, 그리고 태엽, 핀, 어, 핀, 그리고 다리 두 개, 다리 두 짝, 그리고 스티커, 피자 스티커가 있으면 되는데 피자 스티커가 굉장히 귀엽네요. 네, 나와봐봐. 스티커만 나와봐. 네, 굉장히 귀엽죠? 약간, 어, 스펀지밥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네, 피자. 네, 빨리 조속하게 치킨을 구해서 한 세트를 완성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육 탄만 네 개인가? 그리고 여기 보면 요 로보트 시리즈라고 되어 있는 거 요것만 해도 또 여덟 종이에요. 지금 콜라 없고요, 카메라 없고요, 화폐 없고요, 그리고 국회의사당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것도 없고요, 헬멧도 없어요, 수류탄도 없습니다, 컴퓨터도 없습니다. 다 없네. 아이스크림 빼, 아이스크림 이제 리뷰했으니까 아이스크림 빼고 다 있습니다. 네, 일곱 종이 모자란 그런 상황인데 빨리 모아서 네, 한 번에 쫙 조립해가지고 한 번에 쫙 모두가 동시에 걸어가는 그런 영상을 한번 남겨보고 싶네요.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런 시리즈 제가 모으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도 네, 이런 거 찾으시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어디 뭐 문, 문방구 있다. 제가 못 사면 좀 이렇게 대리로 좀 구매 좀 해주시고, 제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음료수 값은 드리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좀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원기옥 모으듯이, 드래곤볼 모으듯이 지금 모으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이런 취미, 취미 가지시면 좀 약간 인생이 즐거우십니다. 네, 별거 아니지만 즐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도 네, 자기 취미 가지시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튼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